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가지 한 개로 정말 맛있고 영양 가득한 가지 요리 만들어 볼게요. 가지 하나는 먼저 이렇게 얇게 대여섯 번 썰어 주시는데요. 가지 하나의 영양이 그대로 들어가면서도 아주 고급스러운 맛이에요. 잘라놓은 가지는 앞뒤로 올리브유를 골고루 발라주시고요. 파프리카 약간과 깻잎도 살짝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기름을 두르지 않은 두툼한 팬에 가지를 넓게 펴서 구워주시는데요. 불은 계속 약불로 유지해주세요. 뒷면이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이제 가지를 뒤집어주세요. 이제 가지 위에 간마늘 살짝 발라주시고요. 그 위에 토마토 소스나 스파게티 소스 한두 스푼 발라주세요. 단백질이 풍부하고 고소한 모짜렐라치즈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썰어놓은 야채로 마무리해주세요. 이제 뚜껑을 덮고 치즈가 녹을 때까지 익혀주시면 됩니다. 영양 많은 가지를 통째로 드실 수 있는 맛있는 가지 피자예요. 가지를 기름 없이 구워서 수분도 날아가고 또 질감도 쫄깃해져서 밀가루 없이 대신 피자로 즐기기에 아주 딱 좋은 것 같아요. 맛있는 가지 피자 오늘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드려요.